문재인 씨는 미국 문화원에 불을 지른 우리 한국인들의 행위, 그것을 어떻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 그는 그 행위에 대해서 나무라거나 반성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한국의 청와대 대통령 이런 위치에 있는데 그 위치에서도 그는 미국에 대해서 그것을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는 이런 행위를 사죄하지 않고 오히려 칭송하는 타입이다. 물론 과거에 그의 글을 보게 되면 그들을 어떤 좋은 본보기 이런 식으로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그는 골수 반미주의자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낙연 총리는 어떻습니까? 요즘 이낙연 총리가 친미 발언을 하고 돌아다닙니다. 미국의 어, 보통 좌파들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아부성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는 것일까? 이낙연 씨는 그러면 애초에 문재인 씨하고 다른 인간이었는가? 그럴 리가 없겠죠. 바로 이것은 문재인 씨가 미국에 빌붙는 것과 아주 잘 어울리는 한통속인 그런 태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있죠. 한국인은 잘 변하지 않는다. 특히 이러한 이념적인 뿌리, 사상적인 성향, 이것은 바뀌지 않는다. 따라서 반미 골수라고 할 수 있는 정치색을 지닌 사람은 평생 그러한 반미 골수로서 살아간다. 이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문재인 씨는 골수 반미주의자다. 이낙연 총리도 같다. 문재인 씨 주위에 있는 지금 같은 정치 동지는, 정치적 동지는 이런 점에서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우리의 논의를 시작하기로 하죠. 최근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한일 갈등에 대해서 처음으로 기자의 질문에 답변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것을 미국의 소리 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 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문재인 씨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일본하고 사이에 현재 한국에서 주로 무역과 관련해서 많은 갈등이 빚어지고 있다.
두 차례나, 그러니까 with respect to trade, primarily with respect to trade. 그래서 무역 갈등이라는 것을 콕 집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서 문재인 씨가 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일본에, 일본이 한국이 원하는 것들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 어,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관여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 이 모습이 어떻게 보입니까? 나 저거 갖고 싶어. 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가 필요하니까 그거 받아서 나에게 줘라고 조르는 아이 같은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보이죠. 이러한 요청을 받은 트럼프 대통령은 문재인 씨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다고 기자들 앞에서 밝혔습니다. 내가 얼마나 더 많은 것에 관여해야 하느냐. 나는 북한 문제에 관여해서 당신을 도와주고 있고 문재인 씨를 도와주고 있고 매우 많은 다른 것들에 또 관여하고 있다. 어떻습니까? 이 말이 문재인 씨의 요청을 받아들일 사람의 말로 그렇게 들립니까? 짜증 섞인 것처럼 보이죠? 이제 좀 그만해라. 이런 것이 들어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한국 언론에서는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다 요청을 하면 미국이 개입을 하겠다. 관여하겠다. 그런데 이 말은 맞는 것 같으면서도 맞지 않은, 내용을 파악하지 못한 그런 보도다. 이렇게 지적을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정리해 보기로 하죠. 어떻습니까? 먼저 이 미국, 한국과 일본이 요청을 하면 미국이 관여하겠다. 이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죠. 한국은 요청을 했죠. 두 나라 중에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요청을 한 뒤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두 나라가 다 요청을 하면 관여하겠다. 그러면 한국이 요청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은 관여 안 한다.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일본도 또 요청을 하면 그러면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관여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양국이 두 나라가 요청했을 때 관여하는 겁니까? 아니면 일본도 일본이라는 그 요소가 주된 것입니까? 일본이 요청 안 하면 관여 안 한다. 이렇게 된 것이죠. 선후관계가 이미 정해져 버렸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 관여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결정하는 것은 한국의 요청이 아니라 일본의 요청이다. 이것을 바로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일본도 요청을 해서 그래서 내가 관여를 하게 되면 이것은 내가 풀타임 업무를 보는 셈이 된다. 풀타임 업무라는 것은 정규 근무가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서 정규 근무에 임해야 하죠. 그런데 그것을 하고 또 한국과 일본의 일을 보기 위해서 정규 근무를 해야 한다. 결국은 할 수 없다. 이런 의미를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풀타임 근무라는 것을 더블로 하는 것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좋아할 직장인이 있습니까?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정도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것은 두 나라가 해결하기 바란다. 확실하게 거절을 한 것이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 두 나라의 정상에 대해서 자기가 어떻게 느끼는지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씨에 대해서는 좋아한다 그랬습니다. 이 좋아한다는 말을 또 누구에게 했습니까? 김정은이에게 했죠. 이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편이 아닌 제삼자, 좀 뚝 떨어져 있는 이런 남들에게 좋아한다 하는 표현을 쓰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베 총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베 총리에 대해서 내가 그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들 잘 알고 있지 않느냐. 문재인 씨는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말을 하지 않으면 모르는 그런 대상이고, 아베 총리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두 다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판결이 난 것이죠. 그러면서 아베 총리는 매우 특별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맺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문재인 씨보다 아베 씨를 더 좋아하고 훨씬 더 좋아하고 한국보다 일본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 이렇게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발언을 어디에서 했는가? 그것도 중요합니다. 앞에서 왜 트럼프 씨는 아베 씨를 더 좋아하는가? 편파적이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 한국 국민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또 다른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죠. 이 발언은 칠월 십구일 백악관에서 아폴로 십일 호 달 착륙 오십 주년 기념 행사에서 질문을 받고 답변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이것을 확인했는지 어, 모르겠는데 일본은 며칠 전부터 언론사의 홈페이지 제일 위, 신문이라면 헤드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에 이 아폴로 십일 호 달 착륙 오십 주년에 대해서 위에다 띄워놓고 특집을 어, 보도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본이라면 미국이나 트럼프 씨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선물을 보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일본도 잔치 분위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한국은 어땠는가? 한국은 이 아폴로 십일 호에 대해서 지금까지 어, 거의 보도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에 이르러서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우주인 열네 명 중 열 명이 사고로 생을 마감했다. 중앙일보의 보도입니다. 마치 우주인들이 달에 가서 무슨 못 볼 것을 보았기에 이렇게 되었을까 하는 그런 느낌의 기사. 고작 그것이 올라왔습니다. 게다가 문재인 씨는 어떤가? 아폴로 달 착륙 이것이 가짜뉴스라고 믿을 사람이다. 좌파들은 그런 사람이 많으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 바로 이렇게 신뢰관계 자체가 없는 겁니다. 트럼프 씨가 아베 씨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그렇다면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보도가 있고 나서 문재인 청와대 정부에서는 또 좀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청와대 대변인이 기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하는 것이 이제 뉴스로 또 나온 것이죠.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그러니까 유월 삼십 일 한미 정상회담 과정에서 문재인 씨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일 갈등에 관심을 가져달라고 했다. 그것이 바로 이번에 저 답변이 나온 그것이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국민들은 어, 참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유월 삼십일에 요청을 했는데 여태 아무 소리 없다가 미국이 칠월 이십일, 칠월 십구일에 와서야, 그러니까 이십 일 만에, 그것도 기자가 질문하니까 답변 형식으로 이렇게 싫다 그렇게 밝힌 것인가? 도대체 이런 한미 관계 얼마나 나빠진 것인가? 이런 의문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세계 품목에 대해서 어, 수출 규제를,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수출 관리를 하고 있는 이것은 일본이 공식 발표한 것이 칠월 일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월 삼십일에 요청을 했다고 하는 것은 좀 더 설명이 필요하겠죠. 이 대변인은 더구나 트럼프 대통령에게 요청한 것이 무역 갈등이 아니고 한일 갈등이라고 했다 하는 부분도 중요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고 했습니까? 주로 중요한 것은 오직 이것이 무역 갈등이다, 그렇게 말했다 하고 앞에서 소개를 했죠. 한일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위안부 문제, 징용공 문제 이런 것이 되는 것이고, 무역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불화수소, 그것을 비롯한 여러 가지 첨단 소재들, 그 다음에 화이트리스트 배제 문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시점이 유월 삼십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는, 그리고 그것이 한일 갈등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는 청와대 대변인이 보낸 트럼프 대통령의 답변이 여기에 대한 답변이라고 하는 것이 아귀가 맞지 않는다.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지요. 게다가 그 다음에 유월 삼십일 이후에 우리 리걸마인드 연구소에서 강의도 했는데 모든 언론에서 대서특필한 것이 무엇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김현종을 미국에 급파했다. 기억하고 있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에 급파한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요청을 정말 유월 삼십일에 한 것인가? 김현종 씨가 가서 한 것은 아닌가? 도대체 왜 이런 청와대의 그 문자 메시지가 나오는가? 모든 것이 좀 안심이 되지 않고 그런 현실입니다.
고민정 대변인은 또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당시 일본 언론은 경제보복 가능성을 지속적으로 보도하고 있었다. 유월 삼십일 이전에. 그러니까 그 무렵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유월 삼십일에 트럼프 대통령에게 요청을 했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아, 고민정 씨가 부연 설명까지 했구나. 그렇다면 그때 요청을 했다는 것이 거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의심할 만하구나. 상대가 변명할 필요성을 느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국민은 또 이런 질문을 할 겁니다. 김현종이 그 문재인 씨의 요청을 전달했거나 아니면 문재인 씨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통화를 해서 칠월 사일 이후에 이러한 요청을 한 것으로 되면 안 될 이유가 있는가? 그렇죠. 이렇게 무리해서 좀 앞뒤가 안 맞는 그런 변명을 하는 것으로 보일 때에는 그것을 숨겨야 될 어떤 이유가 있는가? 그렇습니다. 아마도 그래서는 안 될 어떤 이유가 있는 모양이죠. 혹시 그때 갔다가 혼나고 왔는지, 아니면 지금이 쉬는 날인데 또 고민정 씨가 자율적으로 이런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서 사고를 또 친 건가? 그것은 이제 두고 보면 곧 밝혀지겠죠. 그런데 앞에서 보았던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에게 나 부르지 마 하는 메시지를 보낸 것이다. 그것을 알 수 있죠. 또 이 메시지를 보냈다 그러면 뭘 보냈나 하지는 마십시오. 바로 이 답변이 메시지 역할을 한다. 그런 이야기, 그런 것입니다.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도 한일 문제가 문재인 씨가 말하기를 무역 갈등이라고 한다. 단지 무역 갈등이다. 이것은 대단히 축소시킨 겁니다. 지금 아주 큰 덩어리는 과거사라고 하는 몇십 년에 걸친 그런 앙금이 지금 다시 터져 나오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냥 무역 갈등이다 이렇게 축소시킨 것이죠. 그러면서 관여하기 싫다 하는 의사표시를 분명히 했습니다. 왜 이런 것일까? 한일 관계가 잘 되기 바란다 하는 이야기를 미국으로부터 여러 차례 들었는데 자기들 자신은 끼어들기 싫다고 합니다. 왜 그런 것인가?
이제 생각해보면 트럼프 대통령 자신이 피해자였다. 문재인 씨에게 충분히 당한 피해자였다. 이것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혹시 이것을 문재인 씨가 이해 못할 수 있겠죠. 그러면 좌파 용어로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 문재인 씨 자신이 좌파니까. 피해자 중심주의가 돼보면 이해할 것이다. 트럼프 대통령도 피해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이해하겠죠. 좌파식으로 이야기했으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는데 문재인 씨의 도덕감은 참 이상해져서 말로는 피해자, 피해자를 생각하는 듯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진실은 피해자의 처지에 공감하는 능력을 상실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쩌면 원래 없었던 것인지도 모르죠. 문재인 씨를 보면 국민들이 하는 이야기가 마음이 없다, 그런 겁니다. 메말랐다. 쇼만 한다. 그러니 문재인 씨가 눈물을 흘린다고 하면은 이렇게 삼 분 십이 초 되는 순간부터 사 초간 눈물을 흘릴 것. 이렇게 대본에 쓰여 있을 것이다. 국민들이 그런 이야기를 한다 하는 겁니다. 우리 한국에서 한국 정부가 상대하는 트럼프 대통령, 시진핑 주석, 아베 수상, 또 고노 외상, 얼마 전에 그 같이 만났던 일본의 과장들, 이 사람들은 다 행정을 담당하는 공무원들입니다. 실무가인 것이죠. 그러면 문재인 씨는 어떤가? 문재인 씨는 도사입니다. 구불구불한 지팡이를 들고 구름을 타고 있는 도사. 그리고 문재인 씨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의 뜻을 전하는 사도들인 것이죠. 이 도사는, 문재인이라고 하는 도사는 거짓말이 표준어로 되었습니다. 신뢰관계라는 말 자체를 모르는 것이죠. 그러니 그를 상대하는 사람은 그것이 일당 독재를 하는 정상이든 사회주의 국가의 정상이든 군주국의 군주든 분통이 터지는 겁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것이죠.
지금 한미동맹에는 금이 갔고 계속 깨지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이 이렇게 깨져나가는 것을 트럼프 대통령은 지켜봐왔고 경험해 왔습니다. 지금도 그 상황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끝이 날 겁니다. 이대로 계속 간다면. 그런데 이번에 한일 관계가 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손대기 싫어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 문재인 씨, 정의용 씨 이들이 무엇을 만지작거렸느냐. 지소미아 깨뜨리겠다. 미국이 이것만은 건드리지 말아라고 했던 것이죠. 또 다른 벼랑 끝 전술을 쓰고 있는 겁니다. 하는 수 없이 미국이 나서서 그건 안 돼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러니 문재인 씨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봐, 콕 찔러봤더니 뒤돌아보잖아? 반응 빠르네. 성공이다. 이러면서 좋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벼랑 끝 전술, 문재인 씨 죽는 길입니다. 보통 벼랑 끝 전술은 그것이죠. 너 죽고 나 죽자. 아니면 나 좀 살려줘. 이것이 벼랑 끝 전술이죠. 그런데 너 죽고 나 죽자 하고 벼랑 끝에 서면 그 상대가 일본일 때 일본은 문재인 씨만 밀어버리고 자기는 사는 길을 택합니다. 바로 문재인 씨의 벼랑 끝 전술은 나만 죽을게, 이것이 되고 만다 하는 것이죠. 현재 일본과 국교 단절 분위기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일본은 문재인 씨와 좌파가 한국에서 멸망할 때까지 그냥 느긋이 기다릴 겁니다. 이 인내심 하나는 일본인들 감당할 길이 없죠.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